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의 성도로서 지키고 행해야 할 최고의 덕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음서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이 두 가지 덕목을 아주 강조하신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로 사십 절을 보면 어느 율법사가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큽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두 계명이 모든 율법의 마침표이며 선지자가 지켜야 할, 지켜야 할 강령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두 계명은 우리의 구원 영생과도 직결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에게 최고의 선이며 반드시 도달해야 할 절대진리, 영생을 주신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 장을 보겠습니다. 이십오 절로 이십팔 절까지 해서 어느 율법사가 물어봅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때 예수님께서 그렇게 물어보는 너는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어 있으며 또 그것을 어떻게 읽느냐 하고 되묻습니다. 율법사가 대답하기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뭐 율법사니까 얼마나 말을 잘하겠습니까? 율법의 박사니까. 그때 주님께서 그래, 네 대답이 옳다. 그렇게 행하면서 살아라. 그러면 너는 살리라. 우리 생명의 주관자 되시고 영원한 생명인 영생을 베푸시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하죠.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기를 바란다는 그런 소망과 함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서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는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이야 그저 부어라 마셔라 자기 육신의 정욕대로 살면서 까불다가 뭐 불못에 떨어지는 것이야 정해진 수순이겠지만, 우리 믿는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서 좁은 문, 좁은 길 마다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는데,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에서 갑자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르겠다. 불법을 행하는 자야, 내게서 떠나가라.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이제 믿음의 경주는 막을 내리고 이제 더 이상 갈 수 있는 길도 없는데 천국 소망을 가지고 믿음 생활 잘한다고 생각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런 경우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 가운데 가장 실패하고 가장 비참하고 또 가장 불쌍한 사람일 수밖에 없다고 바울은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사랑 그리고 이웃사랑 실천. 우리는 예수님께서 영생을 약속하신 이 두 가지 사명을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는 그날까지 잘 실천하면서 살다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 우리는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 팔 절이죠. 그 성경 말씀이 우리 심장에 뜨거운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라. 감사합니다.